안녕하세요. 심플리투자입니다. 이번 영상은 한국인이 사랑하는 미국 주식을 담은 두 ETF 그리고 타이거 미국 테크 탑10 비교해봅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 사실 Kodex미국서학개미 ETF와 Tiger미국테크Top10 비교해드렸는데 그 뒤에 읽은 기사 2024년 수익률 상위 20개의 ETF 중에 1위가 Kodex미국서학개미 ETF였고 4위가 ACE미국주식베스트셀러 ETF였어요. 그래서 이 상품이 좀 결이 두 개가 비슷하기 때문에 영상을 다시 한번 만들었고요. 중간에 이제 2위, 3위인 글로벌 AI 액티브 ETF 하나로 상품과 타임폴리오 상품 궁금하신 분들은 제 이전 영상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세 상품 ETF 좀 비교해 보겠습니다. 먼저 코덱스 에이스 상품은 2023년 12월 27일 같은 날짜에 상장이 되었고요. 하지만 1월 3일 기준으로 봤을 때 투자된 자산 규모는 코덱스 1,600억 원, 에이스는 434억 원으로 좀 차이가 많이 나고 있습니다. 반면에 이제 결은 살짝 다르지만 타이거 미국 테크 탑10 테크주 인기가 이제 많기 때문에 비교해 보면 2021년에 상장이 됐고 3조 1250억 원대로 이제 많은 자산이 좀 투자가 되어 있습니다. 종목 수는 Kodex미국서학개미는 25개, 그리고 에이스는 10개 종목이 담겨져 있는 게 좀 특징이고요. 다만 이 두 상품은 매월 rebalancing이 일어나기 때문에 종목 교체가 조금 잦은 편입니다. 그리고 좀 크게 일어나기 때문에 만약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제 종목 교체가 잦다라는 거 유념하시고 좀 자주 확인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구성 종목은 1월 3일 기준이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분배금은 코덱스와 타이거 모두 이제 분기별 분배금 지급으로 설정은 되어 있습니다만 지금까지는 코덱스 한 번, 타이거는 분배금이 지급되지 않았고요. 에이스는 미지급 후 재투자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수익률 비교해 보면 코덱스, 에이스, 그리고 타이거 각 기간별 수익률 정리해 놓은 표고요. 1년 기준으로 봤을 때 코덱스 92.88%로 가장 높고 에이스는 73.57%, 타이거 미국 테크 탑10은 71.03%로 어떻게 보면 미국 테크 탑10 이제 시총을 따라가는 그런 ETF보다 미국 서학개미, 그러니까 한국인들이 개별적으로 투자하는 주식들의 성적이 훨씬 좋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앞에서 보신 그 뉴스 기사에서의 수익률과는 좀 기준일이 다르기 때문에 조금 상이한 차이가 났지만 코덱스 상품, 에이스 상품 두 상품 모두 1년 수익률은 좀 좋았다라고 보시면 되고, 다만 이제 1개월 수익률 보시면 Kodex미국서학개미 7.97, 에이스는 3.82%로 조금 에이스 상품이 최근 수익률은 조금은 부진하다. 하지만 그런 어떤 면에서 굉장히 ETF를 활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뒤에서 그 비교지수 꼭 한번 보시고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로 구성 종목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미국 tech top 10에 담겨져 있는 종목들의 순위와 코덱스 그리고 에이스에 담겨져 있는 구성 종목들의 순위가 꽤 다릅니다. 먼저 테슬라부터 보시면 코덱스 미국 서학개미에는 21.8%로 테슬라가 가장 많은 비중으로 들어가 있고, 에이스 미국 주식 베스트셀러의 13.3%, 타이거 미국 테크에는 5.7%로 담겨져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총액에 대한 그 비중 대비해서 한국인들이 테슬라에 대한 사랑이 훨씬 더 크다, 훨씬 더 많은 자금을 투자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 이제 엔비디아 보시면 코덱스 18.7%, 에이스 13%, 미국 tech top 10에는 17.6% 들어가 있고요. 사실 미국 tech top 10에서 이제 아무래도 시가총액을 따르다 보니까 가장 많이 담겨져 있는 종목은 애플인데 20% 정도인데, 반면에 이제 코덱스에는 절반가량인 10%, 에이스에는 4.2% 정도밖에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도 마찬가지예요. 시총은 굉장히 큰 편이라서 top 10에는 10.5% 들어가 있는데 코덱스에는 7%, 에이스에는 4% 정도 담겨져 있습니다. 에이스 미국 주식 베스트셀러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지금 이 보시는 팔란티어 21.9%로 가장 많이 담겨져 있고, 그 다음 마이크로 스트래터지 15.5%로 많은 비중이 담겨져 있거든요. 근데 이제 반면에 코덱스에도 이 상품들은 4% 또 그 다음에 7.4%로 담겨져 있습니다. 그 다음 차이 나는 게 이제 메타인데, 메타 같은 경우 이제 에이스 미국 주식 베스트셀러에는 16.2%로 가장 많이 담겨져 있고, 미국 테크에는 8%, 그리고 코덱스에는 1%대로 굉장히 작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주식 베스트셀러 ETF가 조금 도드라지게 약간 시총의 비중과도 상관없이 들어가 있다는 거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 서학개미보다 훨씬 더 시총 비중과의 차이가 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각각의 ETF에만 담겨져 있는 거 정리해 보았는데요. 미국 서학개미 ETF에는 버크셔 해서웨이 1.9, TSMC 1.6% 포함해서 지금 왼쪽에 제가 하이라이트 박스 쳐놓은 종목들이 총 합해서 14.3% 들어가 있습니다. 일라이릴리, ASML, 쿠팡, 뉴스케일 파워 등이 들어가 있고요. 에이스 미국 주식 베스트셀러에는 코카콜라 4.1, 코인베이스 3.7% 들어가 있는 게 눈에 띕니다. 타이거 미국 테크 top 10은 이제 넷플릭스, 티모바일이 좀 들어가 있고요. 이제 다만 코덱스 미국 서학개미 지난달 종목 보시면 거기에 이제 코카콜라가 담겨져 있었는데 편출이 됐고 이제 그거 대신에 조비 에비에이션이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종목 교체가 좀 일어나는 편이다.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나는 이제 미국 tech top 10에 투자를 하고 있어 했을 경우에 이제 중복률 또 계산을 해 보았습니다. 이제 테슬라를 포함할 경우에 Kodex미국 서학개미와 이제 미국 tech top 10의 중복률은 28.9%인데 테슬라를 제외하면 57%거든요. 그러니까 왜 제외를 해서 보느냐라고 했을 때, 예를 들어서 나는 이제 미국 tech top 10에 투자 중이야 라고 했을 때 보시면 테슬라 비중이 5.7%로 굉장히 낮잖아요. 근데 아무래도 이제 최근 여러 가지 상황이 좋아져서 이제 테슬라에 좀 더 많이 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나는 그러면 미국 서학개미 ETF를 통해서 테슬라 비중을 좀 더 많이 가져가면서 한국인들한테 조금 더 인기 있는 종목들을 가져가겠어 라는 의미로 해석해 주실 때 이제 비포함 시 중복률이 높진 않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ACE 미국 주식 베스트셀러는 그 중복률이 더 낮습니다. 테슬라 포함하더라도 54%, 비포함하면 41.5%. 그런데 나는 이제 이 두 ETF 관심 있어 라는 그 의미는 한국인들의 그 약간 미국 주식에 대한 집단지성을 좀 믿겠다, 따라 보겠다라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런 집단지성 면에서는 사실 기초지수와 비교하는 게 훨씬 더 의미가 있을 것 같아서, 그리고 예를 들어서 보셨다시피 2024년 자금 유입이 가장 많이 일어난 상위 종목들 보시면 2위가 타이거 미국 S&P 500 무려 3조 3,500억 원이 들어왔고, Kodex 미국 S&P 500 total return 분배금 지급 없이 바로 재투자되는 이 상품에도 1조 9,600억 원이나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타이거 미국 S&P 500은 이게 자금 유입돈이다 보니까 1월 3일 기준으로 약 7조 원대 어마어마한 자금이 투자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지금 S&P 500에 투자 중이야 했을 때 중복률은 어때 궁금하실 것 같아서 3일자 기준으로 S&P 500에 담겨져 있는 top 13, 그리고 나스닥 100에 담겨져 있는 top 10 기업들을 좀 가져와 보았습니다. 보시다시피 tech주들이 상위이기는 해요. 이제 다 애플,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메타, 테슬라는 2.2% 정도 들어가 있고, 알파벳, 브로드컴 여기까지 약 tech주이고, 이외에 이제 넷플릭스가 0.76, 그리고 코카콜라 0.48, 티모바일이 0.22% 담겨져 있습니다. S&P 500의 tech주의 합산은 약 35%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S&P 500의 이제 ETF를 통해서 투자를 하고 계시다 하더라도 이제 tech주에 또다시 투자하는 게 의미 있다. 중복률이 낮기 때문에 보여지고, 다만 이제 나스닥 100에 투자 중이다 했을 때는 아무래도 기술주 비중이 좀 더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기술주 합산이 52% 정도이다 보니까 그래도 뭐 중복률은 뭐 50% 정도 됩니다만 그 이상은 아니기 때문에 좀 더 가져갈 수도 있겠다라고 보여집니다.
비교지수 정리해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앞에서 이 두 개가 좀 많이 다르고 어떤 의미에서는 ACE 미국 주식 베스트셀러를 잘 활용하셔도 좋겠다라고 말씀드렸던 이유가 바로 이 비교 지수를 보시면 아실 수 있어요. 이제 먼저 이제 KODEX 미국 서학개미 ETF가 따르고 있는 비교 지수는 한국예탁결제원의 데이터를 활용해서 보관금액 기준으로 상위 25개 종목들을 선별을 합니다. 그리고 물론 시가총액이 어느 정도 되는 기업들만 대상을 하고요. 그리고 종목별 캡이 씌워져 있어서 20%까지로 열어두고 있기 때문에 그런 좀 시총을 좀 따라가는 기준으로 이제 운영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반면에 ACE 미국 주식 베스트셀러는 순매수 결제 금액 고려하고 총 결제 금액, 근데 이 결제 금액에는 매도 금액도 포함이 됩니다. 그리고 보관 금액 데이터도 이제 보겠다. 그래서 1대1대1로 이제 반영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보관 금액만 본다는 게 아니라 이제 매도 금액도 본다는 얘기는 그만큼 거래가 활발하게 일어나는 종목들을 지금 한마디로 굉장히 핫하게 거래되는 것도 고려하겠다라는 의미로 보여집니다. 그렇게 10개 종목을 선정을 하고 상위 5개의 편입 비중을 무려 80%까지 열어둔 상태에서 스코어 가중 방식을 통해서 1위에는 20%, 2위에 18%, 3위 16%, 4위 14%, 나머지 20%로 하기 때문에 상위 5개의 편입 비중이 무려 80%. 그러니까 그만큼 집중 투자가 훨씬 더 큰 그런 ETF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그 유의사항으로 이런 집중 투자에 대한 그런 유의사항도 적혀져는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도 꼭 고려하시고 보시되 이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시 돌아가 보면 나는 이제 테크주에 혹은 지수에 마음 편하게 투자를 하고 있어 라고 하실 때 미국 ACE 주식 베스트셀러 ETF 열어보면서 지금 현재 가장 핫하게 거래되고 있는 주식이 뭐야 라고 했을 때 참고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현재 굉장히 핫하게 거래되거나 사람들이 매수하고 있는 거는 팔란티어, 마이크로스트래터지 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미국 서학개미 ETF는 보관금액 결제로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은 기간이 긴 상태로 꾸준히 인기 있는 뭐 테슬라라든지 엔비디아가 비중이 높은 거 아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ACE 미국 주식 베스트셀러가 구성 종목이 훨씬 더 자주 일어날 수밖에 없는 비교 지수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구성 종목을 좀 비교해 봤어요. 보시면 이 왼쪽이 결국 한 달 전, 불과 한 달 전 구성 종목인데도 보시다시피 당시에는 메타가 20%였고 팔란티어가 4.3%밖에 되지 않았는데 지금 1월 3일 기준으로 팔란티어가 무려 20.1%로 올라와 있죠. 그러니까 그만큼 지금 현재 팔란티어의 그 핫한 이슈가 훨씬 더 높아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마이크로 스트래터지 역시 15.5%로 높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반면에 이제 빠진 것도 있어요. 이제 인텔도 빠졌고 버크셔 해서웨이도 빠졌습니다. 대신 코카콜라랑 코인베이스가 들어왔다는 거 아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ACE 미국 주식 베스트셀러를 가끔씩 열어보시면서 지금 현재 가장 핫하게 거래되거나 인기 있는 미국 주식이 뭐야 했을 때 ACE 미국 주식 베스트셀러를 좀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국 서학개미도 한 달 전 종목들 구성 한번 비교해 봤는데 편입된 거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조비 에이션이 편입이 됐고 코카콜라가 편출이 됐잖아요. 그 예외에는 종목 변경은 없었고 이제 일부 갭 비중만 좀 살짝 올라가거나 내려가거나 했다. 그래서 오히려 Kodex미국서학개미가 좀 꾸준히 결을 가져가면서 아무래도 보관 금액 기준이다 보니까 거기서 비중이 조금은 오락내리락하고 편출 편입이 조금은 일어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무래도 이제 올해에도 미국 주식이 조금 더 인기가 있을 것으로 많은 분들이 전망을 하고 계시고 관심 있어 하셔서 관련된 영상을 하나 더 만들어 보았고요. 여러분들의 투자 포트폴리오에 참고하시는 영상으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